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유아부 친구들 늘 사랑으로 지켜주시며 오늘도 귀한 예배 자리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유아부 친구들 오늘도 열심히 예배 잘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요. 하나님 말씀 안에서 잘 자라면서 더욱 예수님 말씀에 또 순종하는 친구들로 잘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오늘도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고요. 성령님께서 함께해 주세요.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홀로 높임 받아주시고 영광 받아주세요. 감사드리며 좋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제목 따라서 읽겠습니다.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는 제자. 성경 말씀 따라서 읽겠어요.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느헤미야 8장 8절 말씀. 아멘. 에스라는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읽었어요.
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많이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겠어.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나도 좋았어요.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잘 가르쳐줘야겠다.
에스라는 결심했어요.
어느 날 사람들이 에스라를 찾아왔어요.
에스라 제사장님, 안녕하세요. 어서 와요. 무슨 일인가요? 네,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저에게 가르쳐 주세요.
에스라가 말했어요.
네, 함께 가요. 제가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 줄게요.
수문 앞 광장이에요. 웅성웅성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있어요. 저기 에스라 제사장님이 오신다.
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워요.
에스라는 높은 곳에 올라가 율법책을 펼쳤어요. 사람들은 에스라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였어요.
하나님께서는 위대하신 분이세요.
에스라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높여드렸어요.
아멘, 아멘.
사람들도 손을 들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높여드렸어요. 에스라는 오랫동안 하나님의 율법을 읽으며 가르쳤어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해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지 못했어요. 우상을 섬기며 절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는 예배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울며 기도했어요. 그리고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께 회개했어요. 에스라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어요.
여러분, 이웃을 사랑하세요. 그리고 이웃을 잘 돌보아 주세요.
우리는 가난한 사람의 물건을 빼앗았어요. 그리고 배고픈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지 않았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울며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께 회개했어요. 사람들이 잘못을 깨닫고 회개하고 있을 때 느헤미야가 말했어요.
여러분, 이제 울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오늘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이에요. 그러니 기쁜 마음으로 음식을 먹어요. 먹을 것이 없는 사람에게 음식을 또 나눠주세요. 우리가 함께 기뻐할 때 하나님께서 힘을 주실 거예요.
사람들은 눈물을 닦고 돌아갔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였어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배워서 좋아요. 우리 음식을 나눠 먹어요.
감사해요. 잘 먹을게요. 사람들은 기쁜 마음으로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에스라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었어요. 말씀을 배운 이스라엘 사람들은 잘못을 깨닫고 회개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이웃과 음식을 나눠 먹었어요. 하나님 말씀은 우리의 잘못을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가 바르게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러므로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말씀 안에서 잘 자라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 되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에스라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어요.
말씀을 배운 이스라엘 사람들은 잘못을 깨닫고 회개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말씀을 바로 잘 배우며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친구들로 잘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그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유아부 친구들, 우리 다음 주일에 또 만나요.